지난 28일 아칸소주 웨스트 멤피스에 위치한 포크 초등학교에서 열린 유치원 졸업식에서 학부모들 간의 대규모 싸움이 발생했습니다. 어른들의 난폭한 싸움을 목격한 아이들은 울면서 그만하라고 소리치는 모습도 고스란히 영상에 담겨 아이들에게 모범이 돼야 할 어른들이 아이들의 졸업식을 망쳐버렸다는 비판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영상에는 여러 남성과 여성 성인이 난투극을 벌였고 다른 학부모들은 다급히 아이들을 위험한 상황에서 보호하기 위해 피신시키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학교 관계자 및 다른 학부모들이 개입하면서 상황은 가까스로 진정됐습니다. 다행히 부상자는 발생하지 않았으며 아직까지 왜 싸움이 일어났는지 정확한 다툼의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에 지역 학부모들은 아이들 행사에 참여해 이처럼 난폭하고 부끄러운 모습을 보인 사건에 연루된 학부모들에게 법적 처벌을 내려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웨스트 멤피스 교육청의 에릭 포이스터 교육감은 이번 사건을 강력 규탄하고 나섰습니다. 포이스터 교육감은 학교 내 CCTV 영상뿐 아니라 음성까지 녹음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며 관련자들의 신원도 모두 파악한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교육청은 싸움에 연루된 성인이 총 5명이라며 해당 5명의 신원을 경찰에 전달한 상태로 수사당국의 무관용 원칙을 요청한 상태입니다. 웨스트 멤피스 교육청은 공식 성명을 통해 우리 학생과 교직원 그리고 학교 시설의 안전은 최우선 과제라며 학부모, 학생, 교직원, 방문객 그 누구라도 교육 환경을 위협하거나 혼란을 일으키는 행동은 절대 용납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포이스터 교육감은 아이들에게 악한 사례를 보인 어른들의 행동을 강력 비판하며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또 몸싸움에 연루된 성인들에 대해 즉각 학교 출입을 금지했습니다. 단 자녀의 등하교 시에만 제한적으로 출입을 허용한 상태입니다.